건축시공기술사 필기시험 논술형 철근 콘크리트 건축물의 균열 원인 및 방지 대책에 대한 서브노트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서브노트 작성에 어려움이 있는 분들을 위한 자료로 전 공종에 걸쳐 노트를 완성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키워드와 암기법을 중심으로 작성하되 변형하여 특색 있게 작성하시길 추천합니다. 완성 후에는 반드시 수정과 차별화가 필요합니다. 1. 개요. 답안지 최상단에 문제를 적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건축물의 균열 발생 원인과 방지 대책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동그라미 1에는 일반 사항을, 동그라미 2에는 논술 방향을 서술하겠습니다. 키워드는 누수, 침식, 재료 선정, 배합 설계와 시공 단계입니다. 철근 콘크리트의 균열은 건축물의 누수를 초래하여 구조물이 침식되며 중대재해로 발전할 수 있으므로 공사 중 전사적으로 균열을 제어해야 한다. 콘크리트 균열을 방지하기 위해서 발생 원인을 파악 후 재료 선정, 배합 설계, 시공 단계에 걸쳐 품질을 관리해야 한다. 2. 균열 발생 원인. 철근 콘크리트 건축물 균열 발생 원인은 미경화 콘크리트와 경화 콘크리트로 분류합니다. 본 내용은 예문사 장판지랑 암기법을 참고했습니다. 미경화 콘크리트 균열 원인은 소성 수축, 침하, 자기 수축 등입니다. 경화 콘크리트 균열 원인은 재료, 배합, 시공, 외적 요소와 내구성으로 분류합니다. 내구성은 염해, 탄산화 수축, 알칼리 골재 반응, 동결융해, 온도 변화와 건조 수축으로 세분됩니다. 본 분류는 절대적인 것은 아니니 수정하여 적용이 가능합니다. 수축의 종류는 소성 수축, 자기 수축, 건조 수축과 탄산화 수축이 있으니 기억하십시오. 각 수축마다 특징과 발생 시기의 차이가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균열 발생 원인을 암기법으로 기억합니다. 미경 소침자, 경화 재배 시 외내, 염탄 아동 온건. 3. 균열 방지 대책. 균열 방지 대책은 개요의 언급대로 재료 선정, 배합 설계, 시공 단계 순으로 서술합니다. 소제목 1은 재료 선정 단계입니다. 균열을 방지하기 위해 적합한 콘크리트 재료를 선택해야 합니다. 물, 시멘트, 골재와 혼화 재료 총 4가지로 분류하여 적습니다. 혼화 재료는 첨가량 5% 이상으로 콘크리트 물성을 개선하는 혼화재와 첨가량 5% 미만으로 콘크리트 성질을 개선하는 혼화재로 나눕니다. 각 재료별 중점 선택 사항을 적습니다. 소제목 2는 배합 설계 단계입니다. 배합 설계의 순서를 서술합니다. 배합 설계는 총 10단계이며 반드시 암기해야 합니다. 처음 5단계는 설계 기준 강도, 배합 강도, 물 결합제비, 슬럼프, 붉은 골재 치수 결정입니다. 각 순서별 중요 사항을 적습니다. 나머지 단계는 잔 골재율, 단위 수량, 단위 시멘트량, 시방 배합, 현장 배합 결정 순입니다. 이번에도 각 순서별 중요 사항을 적습니다. 콘크리트 배합 설계를 통해 강도, 내구성, 수밀성이 향상되도록 합니다. 배합 설계 순서를 암기법으로 기억합니다. 설익은 배는 물을 쓸어내고 굵은 잔으로 수시로 시연.
소제목 3. 시공 단계의 일반 설명 1은 재료 계량 실시입니다. 배합된 콘크리트를 현장 배합합니다. 배합 설계를 재현하기 위해 재료를 계량합니다. 각 재료들의 허용 오차 범위는 콘크리트 표준 시방서를 근거해 서술하겠습니다. 콘크리트 표준 시방서와 건축공사 표준 시방서 간 차이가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일반 설명 2는 비빔 관리 철저입니다. 콘크리트는 레미콘 공장의 믹스 플랜트에서 1분 내외로 서서히 비벼집니다. 그리고 agitator 트럭에 담아 운반 중 비빕니다. 비빔 중에는 콘크리트의 성능이 유지되도록 합니다. 일반 설명 3은 콘크리트 운반 시간 준수입니다. 레미콘 운반 시간 관련 KSF 4009와 표준 시방서 기준이 상이함을 알아야 합니다. 여기서 표준 시방서는 콘크리트 표준 시방서와 건축공사 표준 시방서를 의미합니다. KSF 4009는 레미콘 제조에서 현장 도착까지의 시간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콘크리트 표준 시방서는 비빔에서 부어 넣기까지의 시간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술사를 준비하는 사람이므로 그 차이를 알고 기억하도록 합니다. 일반 설명 4는 적합한 타설 실시입니다. 콘크리트 타설부에 적합한 타설을 실시합니다. slurry wall은 트레미관, 고층 건축물은 CPB, 강도차 부재는 VH 분리 타설합니다. 콘크리트 타설 이음부는 콜드 조인트가 생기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일반 설명 5는 진동 다짐 철저입니다. 다짐봉을 사용해 500mm 간격으로 수직 다짐합니다. 다짐 시간은 5에서 15초 이내로 실시합니다.
이를 통해 콘크리트와 철근의 부착성을 증가시키고 내구성을 향상시킵니다. 일반 설명 6은 이어치기 시간 준수입니다. 현장 사정으로 연속 타설이 불가능할 경우라도 이어치기 한계 시간을 준수해야 합니다. 기온이 25도씨를 초과할 경우 120분, 25도씨 이하일 경우 150분 이내로 이어치기 합니다. 이어치기 한계 시간 초과 시 콜드 조인트가 발생합니다. 일반 설명 7은 양생 철저입니다. 콘크리트는 타설 후 수분 양생을 실시합니다. 특수 콘크리트의 경우 조건을 달리하여 양생합니다. PC는 증기 양생, 강우, 강설 시에는 피막 양생합니다. 서중 매스 콘크리트는 pre, pipe cooling, 한중 콘크리트는 단열, 가열, 보온 양생합니다. 수분 상태를 유지해 강도, 내구성, 수밀성 등을 확보합니다. 미경화 콘크리트의 양생 관리법을 암기법으로 기억합니다. 습증피, PP전 단가. 4. 결론. 동그라미 1에는 요약 정리를, 동그라미 2에는 본인의 견해를 서술하겠습니다. 콘크리트 균열 방지를 위해 재료 선정, 배합 설계, 시공 단계별 품질 관리를 실시합니다. 콘크리트 균열 방지를 위해 운반 시간과 이어치기 시간을 준수하고 수분 양생합니다.